<clears throat> 어?
가자. 어, 야, 이나야. 이나야! 너 아직이라 죽었어.
내가 보내줄게.
제발, 제발 보내줘, 제발.
내가 보내줄게.
그만 나가고 싶어, 이 월드에서.
히나야, 히나야, 우리 재밌게, 재밌지, 히나야?
너 사이코야.
히나야, <laughs> 재밌지? 내가 비행기 태워줄게. 슈, 오, 재밌다.
아, 와, 와,
오, 짜장, 짜장, 우리 히나, 히나야, 히나야, 우리 같이 가자.
와. 그냥 죽여줘. 그냥 죽여줘.
같이 가자.
아, 쓰레기.
영?
내가 구해줄게, 히나야.
아, 실성할 것 같아.
히나야. 나 이 질척거리는 소리 뭐야? 히나야, 너 뭐 하는 거야, 대체?
리제야!
히나야, 히나야, 히나야.
리제야! 리제야, 너 미쳤어?
맛있는 소리 난다, 히나야.
아니, 리제, 너 미쳤어?
히나야, 맛있는 소리가 나.
리제야! 아니, 리제야, 너 진짜 미쳤다.
히나야, 히나야. 에, 우리 같이 살자. 히나야, 좋아해.
날 그냥 보내줘.
히나야, 좋아해. 같이 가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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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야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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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여기서 발차기 하면 안 되겠는데?
너 죽었어? 너 왜 죽었어? 너 왜 죽었어, 히나야?
버그 때문에.
히나야, 히나야, 죽지 마.
그냥 곱게 죽여줘, 제발.
여기서 자면 죽어! 여기서 자면 죽어!
그냥 곱게 죽여.
일어나!
야, 너 왜 이렇게 안 죽어?
가자.
해응.
야, 뭐야?
나에게 너를 맡겨볼래.